빠르게 깨라고 했으니까요. 마인부 편이니까 마인의 힘, 마인부로 좀 상대를 해서 팔 턴 이내니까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건 뭐야, 인조인간 이십일 호? 이거 한번 써봅시다. 이렇게 나오네요, 캐릭터가 또. 없어가지고 어떨지 참 궁금하네요. 나도 하나 들고 왔으니까 이십일 호를. 회피도 높은 확률로 하네. 이십일 호 뽑으려고 얼마나 투자를 하셨을까요? 나는 맛있게 공짜로 써먹죠. 아슬란트 풀코스. 아, 씨. 뭐야, 연출 미쳤는데? 작화가 아주 그냥 그래픽이. 와, 삼 연속 공격이네. 끝났는데? 겁나 세네. 와. 역시 이십일 호가 형편없을 리가 없어요. 은근히 대우가 좋다고, 폭력전에서. 근데 얘는 약하다고. 데미지 겁나 세게 들어.
오케이. 단단하죠, 아주. 마인부는 설정상 그 제트에서도 보면은 눈으로 한번 본 것만으로도 기술이 익힐 정도로 엄청난 능력을 지녔기 때문에 에너지파를 쓰는 게 전혀 이상한 게 아닙니다. 마인부가 진짜 스펙은 사기인데 슈퍼 와서 많이 너프된 느낌이에요. 이제 똥보, 똥보 부호만 남아있어가지고 아카노미를 합쳐진 애가 진짜 살벌했는데 겁이 나서 공격을 할 수가 없다고? 제대로 회심 떴으면은 진짜 끝날 일인데. 회피 나이스. 어지간하면 한 턴 안에 좀 끝내야 되는데. 아, 오반이를 흡수하네. 지금 몇 턴이지? 삼 턴인가? 아, 오 턴이네요. 공격을 제대로 좀 해야 되겠는데. 회심이 잘 떠줘야 되는데. 칠백사십칠만 나쁘지 않죠. 진짜 이때 부호가 겁나 강했었는데, 마인부 편에서. 베지타하고도 막 싸웠죠.
어, 필살기 맞으면 안 돼. 하필이면은 제일로 약, 어? 약한 상황에 있는 애가 딱 맞아버리네. 이거 스킬이 뭐지? 변신? 변신 한번 해볼까요? 이거 연출 좀 한번 봐야 쓰겠다.
はあ、私は大切な人たちが傷つくのを見たくない。
와, 또 겁나 이쁘네. 음악도 딱 깔리네요, 전용 음악이. 미타코토 나이 하니까는 바로 딱 떠버리네. 미타코토 나이. 딱 끝내버려, 혼자서. 힘을 써줘야지, 그러면. 오백오십만 나쁘지 않아요. 오, 씨, 자세가 겁나 섹시하네. 한 번 더, 그렇지. 마지막에 정말 일부러 포즈 취하는 거겠지? 퍼포먼스로. 나이스. 체력 회복도 다 됐을 거예요. 아, 나머지 이십일 호도 변신을 합니다. 하나는 선우고 하나는 악으로 변신하네. 여기는 악입니다. 악구예요, 악구. 이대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와, 씨, 겁나 아프죠?
나이스. 두 턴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래도. 그렇지. 팔백이십 한 번 더 때리고 아주 좋아요. 회심까지 뜨면 더 좋다 야. 아, 회심 주문하니까 바로 떠버리네요. 좋았어. 팔 턴 이내 끝나? 잘, 잘 싸웠습니다. 이건 뭐지 기술이? 다음 일시적으로 에티켓 초대받고 상대방이 금고를 가한다. 적의 행동으로 해당 턴에만 일회 무효하고. 일회 무효화한다고? 한번 봅시다 뭔지.
全力をお見せします。はあ、これでおしまいです。
뭐 그냥 공 던지기야? 공 던지기네. 연출이 깔끔하긴 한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그냥 공 던지기 하고 끝났네. 마인부 손 흡수시켜야 되나? 어, 흡수시켜야 되겠다. 그냥 다음 턴에 독한으로 딱 때리면 딱이네요. 딱 떨어진다. 아, 오 번이네. 일단 독한 모드 열렸으니까 저걸로 타이업 꽤 줄 수 있을 겁니다.
本気を見せてやる。
아, 하나 놓쳤어.
全力でいくぞ。
마우스로 하니까 이게 좀 쉽지가 않아. 아, 데미지 많이 들어가죠? 회심의 일격이 떴어야 되는데. 근데 방어력 무시 공격이라 저게 최대치일 거야 아마. 일격하고 상관없지. 독한 모드 같은 경우는.
딱 십 턴에서 끝내면 적절하긴 한데 좀 빠듯하네요. 캐시맥이 잘 안 떠줘서. 오우씨, 뭐 왜 이렇게 아파. 체력 회복. 이대로 진행. 이번 턴에 끝나겠다. 나이스 연속 공격. 이번 턴에 끝나겠다. 이 정도. 아주 베지트 다음이 오공이었나? 몇 명 나왔지? 여기서는 오이스를 하나 쓸게요. 죽을 수도 있습니다, 상대. 어, 열심히 기억으로 한 줄은 깎아주네, 그래도. 안 돼! 와, 우이스가 썼는데도 데미지가 저렇게 들어와 버리네. 미쳐버렸습니다. 연속 공격. 이거는 이대로 해도 되겠는데요?
오, 뭐야. 구백만 연속 공격 뭐야. 어, 겁나 세네. 아, 녹았습니다. 근데 턴이 진짜 빠듯하다. 십팔 턴이면 이제 오, 다섯 턴도 안 남았는데. 두 턴 안에 끝내야 돼, 무조건. 두 턴 안에. 두 턴 안에. 두 턴 안에, 네. 두 턴 안에 끝내야 해. 제발 회심의 일격으로 깎아주길 바랄 뿐입니다. 와, 마지막에 저 손 딱 뻗는 포즈가 멋있네. 일부러 저러는 거겠죠? 티비 나오고 있으니까. 아, 좋아. 연속 공격하는데 회심의 일격이 안 뜨네. 마지막에 떠주는구만. 나이스. 오! 혼자서 갈아버리나요? 데미지 겁나 네 번이나 넣어주네요. 회심의 일격을 마무리하면 아주 좋습니다. 아, 이건 좀 아쉽네. 그래도 네 번이나 때렸어요. 혼자서 다 깎았는데? 나머지 애들이 마무리해주면 되겠구만. 사백만 가자. 회심의 일격. 아, 두 턴 만에 끝내달라 했더니 한 턴으로 끝내버리네. 아주 좋습니다. 아, 마지막이죠. 변신 시켜주고, 우이스 써주고요. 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싸고. 와, 그대로 때려.
이대로 가면 안 죽겠지? 이대로 하겠습니다. 달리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게 최선이네. 이것도 갈아주라고. 이십일 호. 카메라 있는 방향으로 탁 돌아서면서 멋지게 팔을 뻗는 저 동작. 아주 작살을 내버리라고. 연속 공격 미쳤네 진짜. 겁나 세네. 와, 이십일 호 다시 봤습니다. 이십일 호가 마무리를 그냥 지어버리는데? 얘도 극한 제트각성 하고 나서 겁나 성능이 좋아졌어요. 예, 이렇게 해서 턴 제한 빠르게 클리어.